연기 보이나요? 네, 안녕하세요. 글팝입니다. 앞전에 액상으로 사용하는 전자담배를 만들어 봤었죠? 요거 비슷한 원리로 아이코스 궐련형 찜담배 요것도 가능할 것 같아서 한번 비슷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준비물은 이렇게 준비해 봤어요. 요거는 아이스크림 막대죠. 요거 14500 배터리. 이거는 T 플러그죠. T자 형태로 생겼다 해서 T 플러그. 요거는 나사 터미널 많이 사용하죠. 그 다음에 히팅 블레이드에 감아줄 스프링, 전선, 그 다음에 TP4056 충전 모듈이죠. 되게 많이 쓰입니다, 이거는. 요거는 이제 푸시 스위치. 이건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대충 뭔가 스위치 연결까지는 다 됐죠? 상태에서.
마땅한 철판이 없어서 요걸 사용하기로 했어요. 요거는 그냥 일반 기판이죠. 납땜할 수 있는 기판. 요거를 히팅 블레이드처럼 그 모양으로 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른 면을 보면은 그 구멍 홀 있는데 여기를 살렸어요. 구멍을 밑에도 살렸죠. 이 홈 부분을 살린 이유는 이 스프링을 쫙 펴가지고 이렇게 감을 때 이렇게 걸리게끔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남겨뒀습니다. 그러면 이거 좀 갈아줘야 되겠네요. 어느 정도 날카로워졌죠? 네, 이쪽 홈으로 이거 스프링을 감으려 했었는데, 이 안에 구멍이 있는데 뭘 굳이 밖에 감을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지그재그로 스프링 와이어를 감아줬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끝에 두 가닥은 이 커넥터 이쪽에 연결하고 아까 스위치에 연결됐던 이 배터리 두 가닥 선에 연결하면 되겠죠. 요건 충전기입니다. 아까 그 T자 부분을 그대로 충전할 때 쓸 거예요. 이렇게 고정해서 갖고 다니면 되겠죠. 아, 이것도 페트병 하나 씌울 걸 그랬나? 자, 그럼 충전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뭐 히츠 하나 사와봤어요. 전 담배를 피지 않습니다. 구상한 게 왠지 될 것 같아서 그냥 해보는 거예요. 자, 일단 자작한 히팅 블레이드에 히츠를 꽂아줍니다. 자, 이렇게 꽂았죠? 지금 이제 스위치가 고장난 상태이기 때문에 스위치를 눌러도 작동을 하질 않아요. 그래서 스위치를 건너뛰고 바로 조인을 해줄게요. 이렇게. 오, 가열된 거 보이시나요? 벌겋게 연기 막 나죠? 한번 흡입을 해보겠습니다. 와, 되긴 되네. 이 막 타들어가네, 이게. 보이시나요, 지금? 연기 엄청나, 지금. 다 타고 있어. 아, 담배가 이렇게 안 좋은 겁니다. 예? 연기 봤죠? 별로 좋은 연기도 아니야, 이거. 끊어졌네. 열이 온도 이상으로 넘어가 버리니까 끊어져 버리네, 이게. 가열돼 갖고. 소재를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이 정도 되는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예. 그러면은 뭔가 하나 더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이게 그냥 가열만 적정 온도로 손상되지 않을 정도로 가열만 시켜서 된다 그러면은 이렇게 굳이 안 해도 되잖아. 앞전에 만들었던 그 연필 인두기 그거처럼 앞에 심을 한번 바꿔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스위치를 바꾸고 연필로 인두기를 만들었을 때처럼 그 방법을 사용해 봤어요. 이렇게 하면은 심이 부러졌을 때 심을 교체할 수 있고 재사용이 가능하겠죠. 이 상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뭔가 연기가 나긴 나죠 지금? 한번 빨아볼까요? 돼요. 오, 잘 안 보이죠? 검은색 배경이 있어야 되지. 연기 보이나요? 오, 똑같아. 돼. 이게 보통 한 3에서 5분 정도 사용을 하죠? 기본 아이코스가. 근데 이거는 지금 이제 제어 장치가 없기 때문에 특정 시간이 되면 자동으로 off가 된다든가 차단이 된다든가 하는 그런 기능이 없잖아요. 지금 뭐 열만 내는 그런 원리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사용할 때 한 개를 피고 한 5분에서 10분 정도 좀 식히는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은 배터리 과열로 폭발할 수 있겠죠. 아무튼 이런 원리로 이렇게 작동을 한다. 그리고 실제 아이코스는 초창기에는 이런 심으로 돼 있었죠. 히팅 블레이드가. 최근에 거를 보니까 아까 제일 처음에 만들었던 그 블레이드 형식의 날에다가 열선을 감아놓은 그런 형태, 그리고 안에는 이제 각종 제어 장치들이 있겠죠. 과열 방지라든가 적정 온도를 유지시켜준다든가 뭐 일정 기간이 되면 재사용이 가능하게 해준다든가 뭐 그런 기능이 있겠죠. 제일 처음에 사용했던 블레이드는 써도 되긴 되는데 스프링으로 사용을 해가지고 아마 가열되고 좀 끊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니크롬 와이어 같은 케이블을 사용하면은 좀 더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런 원리로 만들 수도 있다. 그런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배터리가 과열될 수 있기 때문에 좀 위험한 것 같아, 이거는. 충전은 아까 만든 이걸로 하면 되겠죠? 지금 이거 별도의 케이스를 만들어 주지 않았는데, 케이스는 뭐 글루건을 싸서 만든다든지 아니면은 병뚜껑 이런 거 두 개 이용해서 만들어도 되겠죠. 그래갖고 여기에 이렇게 연결한 다음에 여기 마이크로 핀으로 꽂으면 충전을 할 수 있겠죠.